뒤져라. 저야말로 정말 준비된 인재라고 생각합니다. 저를 뽑아주신다면 제가 반드시
죽었나? 죽었나?
아, 제발! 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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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하지 마세요!
아저씨, 나 얼굴 진짜 못 봤어요. 말 안 할게요.
자, 여러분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자, 걱정 마십시오. 여러분은 지금 꽃청춘에 섭외되셨습니다.
티비 프로그램이야?
여, 연예인들 여행 가고 막 그러는 거야?
네.
어, 어, 저, 여,
어, 대박.
우와!
뭐지? 뭐지?
아, 깜짝 놀랐잖아요.
와, 아, 진짜. 어, 어디 이거 어디?
어, 어, 어디로 가요? 아이슬란드, 아프리카 뭐 이런 데 가요?
여권 없는데?
어?
여행지는 도착하면 아시게 될 거예요.
와! 아, 진짜. 와! 다 얘기해 주는 줄 알았거든요.
어?
와.
어?
네, 저희 도착하셨습니다.
어, 어,
진짜요?
우와!
어, 진짜. 어, 여기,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 여기, 뭐 인천공항이에요? 바다 냄새 같기도 하고.
자, 안대를 풀어주세요.
어떡해.
오늘의 여행지는 신림입니다.
신림? 신림이요?
터질 듯한 상쾌함, 충만한 청량감.
더 떠다 줘?
어, C클랩.
실, 신림이요? 실, 신림을 왜, 신림을 여행지로?
아, 뭐 어때? 코점 치는데, 아이.
그래,
<laughs>
와, 신림!
네, 오늘 여러분 최종 목적지는 북브릿지예요.
북브릿지요? 거기 왜 가요?
뭐 하는데요?
가시면 아실 거예요. 여기 지도고요. 여러분에게 지급될 여행 경비는 최저시급 육천삼십 원입니다.
<laughs> 오, 육, 육천삼십 원 최저시급.
이거 다 줘요?
대박. 야, 처음이야.
진짜? 오. 와, 이거 다 주나 봐.
여러 군데를 일하면서 최저임금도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어, 첫 월급 같은 느낌 많이 받았거든요.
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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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리.
와, 완전 사랑 돌파야.
우리 여행 간다!
봄바람이 날리고 떠나요 신림동.
왜 그래?
오, 오, 서울대야, 서울대. 저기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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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야, 우리 어, 왔어, 왔어, 왔어.
어, 빨리 왔어, 서울대 밟았어.
야! 서울대다. 야, 정신 똑바로 차려. 야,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서울대, 서울대. 야, 야, 서울대생인가 봐, 서울대생.
오, 대박.
오씨, 어떻게?
어떻게? 어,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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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Excuse me, 당신은 서울대생입니까?
입니까?
입니까?
야, 대박, 서울대생이랑 대화했어.
아, 아, 한 장만 찍어주세요. 한 장만 찍어주세요. 한 장만. 한 장만. 한 장만.
여기만 봐주세요.
아.
하나, 둘, 셋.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랑 좀 이따 봐요.
아, 아, 그, 우정의 징표 같은 거 하나 주시면. 어, 저 이거 펜 저 주시면 안 돼요?
아, 저 이거 이거 하나만 주세요. 저 논문.
아, 저는 저는 그 치고 치고 계신 건 조금만 그냥 주시면 안 돼요? 제발요.
그럼 저 드릴 테니까 저 갈게요, 저.
악수 한 번.
어.
아.
지옥으로 가야지.
어, 또 만나요.
진짜 따뜻한 사람이었어. 오래 기억날 거야.
어. 대박이야.
이래서 손을 안 씻는구나.
야, 야, 순대, 순대골목 가야 돼, 순대. 여기, 여기, 여기인데.
저기요. 예, 담배 안 피우고.
아저씨! 일로 와봐. 라이터 없어요?
여기 있다. 봤어요, 불도? 제가 불을 만들었어요.
원래 민규가 어렸을 때부터 좀 잔재주가 많았거든요. 근데
민규가 제 친구라는 게 너무 자랑스러웠어요.
얘 놀라지 마라. 여기 어딘 줄 알아? 여기 순대타운이야.
와우!
어느 지역이든지 여행 가면 그, 그 지역의 음식을 먹어야지.
약간 특산물 같은 거잖아. 신림의 순대.
그럼. 그럼. 야, 순대집, 순대집. 먹자, 먹자, 먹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우리, 우리 얼마나 없어?
우리가 차비 빼고 구백 원.
구백 원.
구백 원.
순대 천오백 원인데.
이모님, 저희 이거 순대꼬치 구백 원어치만 주시면 안 될까요?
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야, 먹어, 먹어, 먹어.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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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맛있어?
맛있어?
어때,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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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먹는다.
에이, 진짜 맛있어요. 와,
혁수 두 개 먹었잖아요. 아, 진짜 막 이렇게 이렇게 먹는데
당면이 다르더라고요. 확실히 이렇게 통통하고. 어렸을 때 순대 진짜 좋아했거든요, 제가. 돈이 없어서 못 먹었는데 되게 좋았어요. 도림천 가야지. 도림천 버스 타고 가야 되나?
아, 도림천 가야 되는구나.
이거 버스 타고 가야 되겠지?
아니야, 우리가
어?
우리 버스 타야 돼, 버스.
으, 어쨌든 진짜 좋다. 빨리 와.
야, 월급날, 월급날 뭉쳐야지, 월급날.
<laughs> 빨리 와. 여전히 잘하더라.
너 없었으면 나 그런 연기 못했어.
이건 아까 네가 씹던 껌이야.
야, 내가 미안하다.
응.
아, 진짜 어디?
아, 나 다리 아파.
거의 다 와가는데.
아니야, 이거 근처 맞아. 이거 따라. 야, 저거 아니야?
맞네.
야, 이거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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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 맞는 것 같아.
잠깐만.
예!
형, 대박.
야, 북부리집, 북부리집.
난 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야, 이거, 이거, 이거 다 여기 있는 글씨 다 읽으면 우리 소원 이루어진대.
와, 진짜로?
아, 진짜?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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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읽어, 빨리 읽어. 빨리 읽어.
가슴 깊숙이
열정.
근데 제가 눈이 마이너스 사십 되거든요. 거기다 또 근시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잘 보이진 않았는데
기억에 남는 말이 고진감래. 지금 나도.
전 도전이라는 글자가 가장 가슴에 많이 남았어요. 도전하면서
현실이라고 그래도
아니야, 이거 어차피 베낀다고 되는 거 아니야.
그 꿈을 믿어요. 나를
봐요 저 차갑게 서
네, 저희 또 어디 가요?
예, 오늘의 여행지는
대박. 대박!